안녕하세요. 양주부입니다. 오늘은 제가 좀 전에 앞전에 보여드렸던 영상과 같이 콩국수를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음, 제가 앞전에 콩국수 만드는 법을 보여드렸죠? 만드는 법이라기보다 제가 만드는 과정을 음, 보여드렸어요. 콩국물은 그냥 시장에서 사온 콩국물이고요. 제가 만든 거 아니에요. <laughs> 그리고 어, 콩국물이 시장에서 파는 게 오히려 더 맛있어요. 집에서 <laughs> 만드는 것보다. 그쵸? 그리고 이제 보여드릴게요. 여기 위에 오이가 없어서 오이를 못 넣고 쪽파에다가 잣을 넣었거든요. 한번 보여드릴게요. 짠! 짠! 오늘은 콩국수를 먹도록 하겠습니다. 요즘에 너무 더우니까, 아, 얼음을 안 넣었구나. 음, 시원하게 먹으려면 얼음도 넣어야 되는데 깜빡하고 안 넣었네요. 그냥 먹어보도록 할게요. 이렇게 벌써 굳었다. 걸쭉한 콩국물에 국수를 너무 많이 했나? 전 항상 국수를 삶으면은 양을 <laughs> 못 맞추겠더라고요. 오, 너무 많아, 너무 많아. 배부르겠어요, 오늘. 그죠? 이야. 짠. 먹어볼게요. 짜잔. 음. 시원하지 않아도 맛있어요. 콩국물을 조금 더 넣을 걸 그랬다.
음, 저는 콩국물을 되게 좋아하거든요. 임신했을 때 큰아이나 제가 애가, 애가 두 명인데 큰애 임신했을 때나 둘째 임신했을 때 콩국물을 그렇게 많이 먹었어요. 음, 그냥 목이 말라서 둘 다, 둘 다 여름에 임신 기간이 여름이었거든요. 여름을 거쳤는데 너무 덥잖아요. 덥고 목마르니까 그렇게 콩국물이 땡기더라고요. 음, 그래서 일주일에 시장에서 몇 통씩 사다가 집에다가 쟁여놓고 물 대신 콩국물을 그렇게 따라 마셨어요. 근데 지금도 이렇게 콩국물이 좋더라고요. 예전에는 안 좋아했었거든요. 근데 결혼해서 임신하고 나서부터 엄청 좋아지, 좋아지더라고요. 음, 너무 맛있다, 그쵸? 콩국수 좋아하시죠? 여름에는 진짜 콩국수 안 한 게 없는 것 같아요. <laughs> 음, 보통 콩국물, 콩국수에 설탕이나 소금 같은 거 넣어서 드시잖아요. 음, 설, 보통은 이제 설, 음, 소금. 오늘 왜 이렇게 말을 더듬어. 소금, 소금 타서 드시지만 의외로 또 설탕 타서 드시는 분은 좋아하는 사람이 많더라고요. 콩국수에 저희 신랑이 그렇게 설탕 넣어서 먹는 걸 좋아하더라고요. 근데, 음, 근데 저는 아무것도 안 타서 먹어요. 그냥 순수한 콩국물의 맛을 느끼고 싶어서 소금도 안 넣고 그리고 설탕은 더욱더 안 넣어요. 설탕 넣는 게 뭐가 맛있지? 뭐가 그렇게 맛있다고 그걸 꼭 그렇게 그 설탕을 넣어서 먹더라고요. 음, 김치도. 음. 임신했을 때 콩국물 마셨을 때도 전 아무것도 안 타서 그냥 마셨거든요. 음. 얼음 제가 살짝 넣었어요.
확실히 얼음 넣으면 시원해. 음. 낮에 이렇게 라면이 너무 많이 먹어서 질릴 때, 너무 덥다, 덥, 더워서 시원한 게 먹고 싶을 때 간단하게 해물, 해먹을 만한 게 이제 콩국수는 괜찮은 것 같아요. 콩국물만 사오면 되니까. 마트에서도, 저는 시장에서 사왔는데 마트에서도 콩국물이 팔더라고요. 조그맣게 해가지고 그것도 괜찮아요. <laughs> 물론 시장만큼은 아니겠지만 마트 것도 괜찮았던 것 같아요. 음? 근데 콩국수도 싫어하시는 분들도 계시죠. 오히려 잔치국수를 더 좋아하시는 분들도 있을 거고 비빔국수를 더 좋아하시는 분들도 있을 거고. 저는 잔치국수도 좋아하는데 비빔국수는 그렇게 막 찾아서 먹지는 않아요. 옆에서 누가 먹고 있으면 한 입만 해서 <laughs> 한 입만 먹어볼 뿐 제가 메뉴를 주문해서 먹지는 않거든요. 하지만 잔치국수나 이런 콩국수는 엄청 좋아해요. 음, 맛있다. 얼음이 녹으면서 콩국물 위에 약간의 그 얼음물 층이 생기잖아요. 엄청 시원한 물이 어우러져가지고 아, 시원해요. 음, 시원하고 고소하고 풍미가 아주, 콩의 풍미가 <laughs> 너무 강해요. 음. 이렇게 오늘도 <laughs> 저는 한 끼를 때웁니다. 내일은 또 뭐 먹을까요? <laughs> 자, 그러면은 한 입만 더 먹어요.
그러면 오늘 양주부의 점심 먹방 콩국수 남은 건 이제 제가 영상 마치고 또 먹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할게요. 바이바이. See you next time. Bye bye.